자, 두 번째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두 번째는 선수 추천이죠. 선수 추천. 추천드릴 선수 일단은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 1대장은 반데이크예요. 아이콘은 제외하고 말씀드릴 거예요. 아이콘은 제외. 1대장은 무조건 반데이크입니다. AI가 이만큼 좋은 애 없고요. 역동작 이만큼 좋은 애 없어요. 약발이 조금 걸리긴 하는데 그래도 1대장은 무조건 또띠 반데이크가 1대장입니다. 이미 수비 유저들 사이에서는 결론이 났고요. 토츠냐 또띠냐 했을 때 이미 결론이 났어. 만약에 5억 정도에서 산다 그러면은 조금 더 모아서 토츠 반데이크 쪽을 노려보던가, 아니면은 요 친구 푸챔스 쪽으로 가던가 4카 정도 되겠네요. 요거 4카 정도. 그래도 주요 스탯은 이미 얘가 높긴 해. 그래도 괜찮아. 챔스 반데이크 4카. 두 번째 선수는 스몰링이에요. 이 친구가 참 실해. 194cm의 마름이야. 파워헤드도 있어. 효과 나쁘지 않고 민벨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체감이 괜찮아요. 그렇게 막 휘청거린다는 느낌도 많이는 안 들어. 특히 요즘 이제 미드나 공격진이 그렇게 완전 뚝격이 아니라 약간씩 발격을 섞어주고 있거든요. 약간씩 발격을 섞어주기 때문에 크리스 스몰링 나쁘지 않습니다. 세 번째 추천 선수 바란이에요. 토츠 바란. 기존 바란이랑 가장 큰 토츠 바란의 차이점이라면 LH가 대장으로 나왔는데 그 전에는 가장 큰 차이점이라 얘기하면 바로 점프입니다. 점프가 16이나 차이가 나요. LH랑. 다른 스탯도 높을 뿐더러 점프가 16이나 차이나. 그렇기 때문에 토츠 바란 상당히 괜찮습니다. 진짜 괜찮아요. 네 번째 추천 선수는 보아탱이에요. LH 제롬 보아탱이거든요. GR 보아탱도 많이 쓰는 친구였는데 가장 큰 다른 점이 뭐냐? 양발이에요. 양발이기 때문에 패스 미스가 적다. 아무래도 훨씬 더 적다. LH 추천드리고요. 선수 추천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. 이제는 컨설팅 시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컨설팅 이번에 두 분 한번 진행해 볼 거고요. 한 분은 격수, 한 분은 수비분이세요. 그래서 제가 컨설팅을 좀 해드리고 뭐가 잘 됐는지 뭐가 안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봅시다. 일단은 화면이 안 돌아오는데, 화면 돌아왔다. 나이스. 까비. 격수만 볼까요? 격수만? 오케이. 점프 밀고, 점프 밀어야 돼. 까비.
아, 미안. 한 판밖에 안 할 거예요, 어차피. 한 판밖에 안 할 거라. 컨설팅은 한 판밖에 안 할 거야. 좋고. 아, 까비. 요프 빡세다. 이번 판은 격수가 못해서 진 거예요. <laughs> 일단 끝났는데 컨설팅 한번 해볼게요. 해볼게요. 여기까지 잘 막았죠. 자, 여기서 뒤로 주잖아요. 근데 제가 완전히 저 가까이 붙기 전까지 A 안 올라가죠. A 안 올라가지. 여기서 못 넣은 거 아쉽고. A 안 눌러도 뺐죠? 방금 A 안 눌러도 뺐죠? 네, 뺐을 수 있어요. 나 태클 떴지? 위에. A 안 눌러도 뺄 수 있어. 2대1 상황이잖아요. 2대1 상황. 안 붙은 거 너무 잘했어. 안 붙죠? 지금? 이쪽으로, 베론 쪽으로 안 붙죠? 공가진으로 안 붙지? 너무 잘했어요. 자, 그 다음에 자, 여기서 안 뺏긴 게 다행이죠. 왜냐, A를 얘가 늦게 눌렀어. 안 뺏겨서 다행인데, 긴 패스 지금 줄 데가 없다고 생각했죠. 방금 줄 데가 없다고 생각했지. 왜 없어? 키퍼는 장식이야? 키퍼랑 티키타카 하시면 되잖아. 한 번만 줬다 왔다 받아도 얘가 A태클을 남발하는 애였어요. 지금 보면은 A태클을 남발해. 아까부터 A태클 막 줘. A태클 막 줘. 이건 잘 막았는데 A태클 막 주는 애였어. 그렇기 때문에 키퍼 한 번 정도는 믿어도 됩니다. 키퍼랑 많이 계속 티키타카 하라는 소리가 아니에요. 한 번만 하라는 소리예요. 지금 요 장면에서의 스위칭은 너무 좋았어요. 첫 장면. 자, 여기서 사이드로 빠졌죠, 콩했지호님이. 근데 내가 다시 채웠지. 그 다음 다시 들어간 움직임. 지금 그 움직임 좋았어요. 사이드 갔다가 내가 채우니까 다시 들어오고, 사이드 얘가 다시 빠져주고, 미드가 덜 빠졌어. 이거는 미드가 붙어줬어야 되는데 미드가 덜 빠졌어. 이건 미드 잘못이에요. 자, 여기서 2대1 수비죠 지금. 근데 패스 주는 거 너무 잘 막았죠 지금. 패스를 줘서 골이 잘 들어가는 부분을 너무 잘 막았어요. 자, 여기서 박주영한테 안 붙었죠 지금. 박주영한테 안 붙어주고, 그러니까 비오프가 사이드에서 슛을 할 수밖에 없고, 그쵸? 지금 빌드업도 좋았어요 방금. 자, 여기서 저한테 주죠. 3명한테 둘러싸여 있죠 지금. 얘가 일로 가고 있지, 진행 방향이. 대부분 앞쪽으로 줘 미드가.
이 세 명이 있는데 막혀요. 이거 대부분 막혀요. 그래서 한번 빌트 다운을 시킨 거예요. 뒤쪽으로. 지금 그러면 이쪽이 비죠. 아예 비죠. 나한테 준 것까지 괜찮아. 그 다음 내가 바로 줬지. 여기서 골을 못 맞는 건 아쉬워. 그런데 빌드업 과정은 좋았어요. 자, 그리고 지금 이 미드가 마킹도 없이 왔다 갔다 하고 있죠. 지금 계속. 처음에는 마킹 있었죠. 마킹 있었잖아, 박주영. 근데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지금 얘만 붕 뜨지. 붕 뜨지. 얘가 붕 뜨잖아. 그리고 뒤에 따였죠, 베론. 전진 수비 할 필요가 없어요. 왔다 갔다 하다 따였잖아 방금. 여기서부터 이거 뛰면 절대 못 잡아 이거. 방금 베론한테 줬으면 골이야. 방금 빌드업 상황이죠. 줬지. 위로 주면 되잖아. 위에 비었잖아. 위에 비었잖아. 보이는 안전한 곳으로 주세요. 아깝게 졌어요. 지금 전체적으로 그림은 못 넣어서 진 거야. 못 넣어서 진 거고 코너킥을 못 막아서 진 거예요. 일단은 어쨌든 전체적으로 살펴봤어요. 잘 된 부분도 많았고 안 된 부분도 잘 보여서 빌드업 과정도 잘 보일 수 있어서 컨설팅도 잘 된 것 같습니다. 오늘 수비 강의 여기까지 해볼 거고, 특강으로 피버랑 코너킥 정도 준비하고 있어요. 지금 대면 슛각까지 그거까지, 그러니까 중거리 슛이나 슛을 어떻게 때리는가 정도까지는 이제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. 특강도 많이 들어주셨으면 합니다. 다음에 또 뵙죠. 오늘은 이만. 유바!